안녕하세요. 쪽집게 최보살입니다. 음, 우리가 삼재에 참 기분 나쁜 일이 많이 있죠. 내가 자꾸 무슨 일이 생기면 아우 내가 삼재라서 그런가, 요즘 왜 이러지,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. 저도 가끔 그럴 때 있어요. 저도 삼재라서 그럴 때 있는데 또 삼재라고 다 나쁘지는 않습니다. 저는 잘 풀리고 있고요. 또 제가 잘 신령님을 모시고 가고 있기 때문에 피해가고 또 비껴가고 있기 때문에 저는 잘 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어, 더 자세한 거를 아시려면 찾아오셔서 어, 쪽집게 최보살 찾아와서 상담 받으셔야 더 정확하게 나오고요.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좀 요즘 그 코로나로 인해서 화딱지가 많이 나 있고 또 지쳐 있고요. 또 어, 내년에 또 더 힘들어질 수 있다 하는 의견으로 또 이렇게 자리에 앉았습니다. 특히 겨울에 또 몸 상할 수 있으니 조심해라, 또 낙마 조심해라, 낙상 조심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어, 서른여덟 살 계해생입니다. 삼재에 또 지금 눌삼재인데 내년에 나가는 삼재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서른여덟 계해생 여러분들은 내후년 음력 오월이 넘어야 어, 삼재가 완전히 기운이 다 빠지는 거고, 또 마흔여덟 지금 계축생 여러분도 내후년 음력 오월이 넘어야 완전 삼재가 다 빠져나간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래서 미리미리 예방하라는 차원도 있고요. 요즘 맞벌이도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어, 서로가 어, 힘이 들잖아요. 그래서 내년에 아홉 수고 올해는 음, 여덟인데 이 인덕 없는 한 해다 올해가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서른여덟 살 여러분들 남자 여자를 떠나서 말씀을 드려요. 음력 사월생, 음력 오월생 올 내년 아주 나쁩니다. 또 음력 구월생, 음력 시월생 어, 아주 나빠요. 그래서 굉장히 안 좋은 한 해고요. 또 마흔여덟 살 계축생 여러분들 아홉 수에 또 삼재 나가는 삼재에 걸치고요. 또 가전에 또 파탄이 날 수 있으니 조심하시고, 또 이사 갈 때 동토를 조심해라. 음, 이사를 하실 거면 또 쪽집게 최보살님 찾아와서 상담을 받으시거나 아니면 가까운 선생님 찾아가서 상담을 받은 후에 이사를 가시는 게 좋겠다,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쪽집게 최보살을 찾아오면 이사 가면서 동토나지 않는 비법을 제가 또 드릴 거고요.
또 삼재 조심이 넘어가자 어, 병원에 어, 갈 일이 있다. 또 어, 이 서른여덟, 마흔여덟 어르신 아니잖아요. 젊은 사람들이잖아요. 이 젊은 사람들은 이런 거를 잘 믿지를 않고 어, 내가 내다 하고 이렇게 잘난 척 하면서 사시는 분도 많고, 또 어, 잘난 척 하면서 또 별일 없이 잘 넘어가시는 분도 계시고, 그렇지만 또 삼재라는 것이 무서워서 또 내가 원치 않는 일이 자꾸 생기니까 조심조심 미리미리 조심조심 하자는 차원으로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올 연말에 술자리 조심해라. 또 언변 조심해라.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, 사람과 부딪힐 수 있으니 조심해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여덟 내 사람들이 보면은 마흔 꼭 이 아홉 수에 뭐가 일이 터지려고 하면 꼭 여덟에 가정에서 폭파가 생긴다든가, 가정에서 부부싸움이 일어나고, 가정에서 서로 왼수가 되고 아홉에 어, 이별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그래서 아홉의 인생 진로가 바뀌더라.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그동안 수 없는 사람들이, 숫자로 셀 수 없는 마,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점을 보고 갔는데요. 그런 어, 점 봤을 때 그런 경우가 다반사였어요. 그래서 아홉에 일이 생기기 전에 항상 우리가 전조 증상이 있잖아요. 그 전조 증상 때 여덟에 어, 조그마한 일 가지고 서로 티격태격하고 작은 일 가지고 서로 자존심을 꺾지 않아서 결국에는 마음에 없는 말을 하고 서로 가슴에 대못을 박아주면서 싸움이 벌어지고 너, 너 내가 이런 사람인지 몰랐다 하면서 이혼까지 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. 그래서 항상 이 제가 어, 그 계생이나 계축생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말은, 사람은 침 택 뱉으면서 내가 이 더러운 물 안 마셔 하면서 침을 택 뱉어도 원하면 목마르면 어 이렇게 물을 마시게 돼 있습니다. 사람 인생살이가 그래요. 그래서 그렇게 말을 함부로 하시거나 하시면 분명히 나중에 가서 어 본처도 악처가 났다는 말이 있어요. 어 후회할 일이 있고요. 어 남편도 본 서방이 낫다는 말이 있습니다. 그지 같은 서방이라도 내 본 남편이 낫다, 그런 말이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어, 이별까지 가지 않도록 조심하시고, 남들과 부딪힘 조심하시고, 남들과도 입을 조심하시고, 그냥 남의 말을 많이 들어주는 게 좋고, 될 수 있으면 아, 같이 지내는 시간이 조금 어, 적었으면 좋겠고, 남보다는 내 가정에서 충실하셨으면 좋겠고요.
내 가정 잘 어, 이렇게 끌어가시는 것이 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몸이 아프시면 빨리빨리 병원 가시는 게 맞고요. 질병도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또 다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, 또 어, 음력으로 다 삼일생 계해생의 삼일생이나 또 계축생의 삼일생 또 이렇게 산신기도 많이 가시고요. 또 음력으로 다 팔일생 구일생도 또 이렇게 용궁 있는 절에 가서 초한자를 켜고 밝히고 오는 게 좋고요. 또 오대려 오시면서 맛있는 음식이라도 드시고 가족과 함께 그렇게 다니시면 좋겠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. 또 한 곳을 정해서 삼 일, 팔 일, 구 일생은 한 곳을 정해서 이런 쪽집게 보살님한테 정해서 뭐 이렇게 한 달에 한 번 오신다던가 아니면 두 달에 한 번 오신다던가 이런 방법도 저는 잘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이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살얼음 걷는 시기이기 때문에 어, 조심조심 또 조심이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. 우리가 그 부부간에 서로 그 이별이 들 때는요, 희한하게 돈 때문에 싸우는 경우도 많고요. 또 주변 때문에 또 싸우는 경우도 많고, 또 부부 갈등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때 잘 넘으면 백년해로 하는 거고요. 이때 못 넘으면 정말 어 그 우리 세계에서 말하는 결혼 두 번 할 팔자 말 그대로 가버리는 거니까 조심해서 넘어가시라는 차원으로 오늘 쪽집게 최보살이 말씀을 드렸고요. 아까 초반에 제가 말씀을 드렸죠. 올 겨울이 삼재라고 다 나쁘지는 않지만 어, 또 어떻게 하냐에 또 잘 넘어갈 수도 있으니까 제 생각에는 올 겨울이 몸 상하는 해고 낙마의 낙상을 조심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. 그러니 몸 조심하시고요. 또 그 삼재라는 것이 겉삼재냐 속삼재냐 따라서 또 틀리겠지만 삼재는 무조건 삼재예요. 그래서 뭐 복삼재, 평삼재 이런 말보다는 삼재 풀이를 한 번 더 하시는 것도 방법이고, 가을에 이 가을에 겨울을 잘 넘기 위해서 삼재풀이를 한 번 더 하시고 또 내년 봄에 또 삼재풀이를 또 하시면 큰 거를 작게 막아가는 것이다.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요. 그렇게 말뚝 받고 싶습니다. 삼재는 삼재다 하고 오늘 말뚝을 꽝꽝꽝 박습니다. 어찌됐건 쪽집게 최보살이 또 이렇게 답을 드렸으니까요. 더 자세한 건 찾아오시고 예약하고 찾아오시고요.
또 어, 쪽집게 최보살님한테 그 말없이 오시면 제가 기도를 받거나 굿당에 나가서 굿을 하는 도중에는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많으니 꼭 예약하시기 바랍니다. 전화 상담도 예약하셔야 볼 수 있다는 거 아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좋아요, 구독, 설정 이렇게 눌러 놓으시고요. 쪽집게 최보살이 또 채널 하나를 또 이렇게 개설을 했습니다. 그러니 또 채널 하나 또 어, 개설했으니까 그 쪽집게 보살 또 치면은 나와요. 신통방통 쪽집게 최보살 하고 나옵니다. 그 하루에 이쪽 그 지금 기존에 나오는 채널도 나오고 또 새로운 채널도 매일 올리고 있으니까요. 그쪽도 보시고 좋아요, 구독, 설정 눌러주시고 이쪽도 어 그렇게 눌러주시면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건강하십시오.